아니 이 사람 느는데 아, 왜 이렇게 슬프니? 응? 이 사람 느는데 경술생이 사월생일이면 이 사람, 이 사람은 사주가 요란해.
음,
조용하게 살 수가 없는 사주인데 왜 이렇게 슬프지 이 사람?
음. 슬퍼요?
음. 왜 이렇게 자꾸 뭐가 왜 이 사람을 느는데 가슴이 뻑뻑하니 막 그래.
음, 음.
이 사람 되게 지금 안 좋을 텐데. 근데 뭐지? 아우, 아우 소름 끼쳐. 이 사람 뭐가 지금 되게 안 좋은데 이 사람
그 부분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뭐가 지금 이 사람 이렇게 막
음.
뭐라고 얘기해야 되니? 막 뭐라고 그래야 되지? 왜 이렇게 막 오금이 떨리지?
어.
응?
오금이?
응.
어, 어,
막 몸이 떨려 나. 몸이 막 떨리고
어,
왜 이렇게 냉해 차?
어.
이 사람 어디 아파요?
그 부분은 잘 모르겠어요. 어, 아픈 거는 모르겠어요. 아픈 건 없다 들었는데.
이거 봐야 돼, 대표?
네?
이거 봐야 돼?
어, 왜 좀 그러세요?
이상해.
어,
왜 이렇게 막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 좀 이 사람, 이 사람 분명히 뭐가 조금 이 사람이 지금 뭐가 이렇게 이렇게 안 나와 나.
아, 안 나온다고요?
응. 막 오금이 떨리고 몸이 차고 냉하고 춥고 막 이래.
어,
이 사람, 이 사람 지금 올해 자칫 잘못하면 뭐 나와 내보낼 거야? 이거 내보낼 거 아니지?
어. 네, 네, 당연하죠.
이거 내보내면 안 돼.
네네.
이거 진짜 내보내면 안 돼. 이, 이 사람 뭐야?
네네.
이 사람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 올해 이 좀 작별 아닌 작별을 해야 되는 그런 뭔가가 있어, 이 사람.
아,
응? 이 사람 뭐 안 좋죠? 아니 네가 다 갖고 왔잖아.
어, 선생님 죄송해요. 그, 이분이 고인인데,
응?
고인.
연예인이야?
네, 최근에,
너 왜 이, 이, 이걸 왜 나한테 보내는 거야? 뭐 때문에?
약간, 저, 제, 제, 제 생각에, 그러니까 이분이, 뭐랄까, 좀 갑작스럽게 그렇게 돼서, 뭔가 이게 신점으로 뭔가 어떤 이유인지 아니면 좀 그런 부분들이 좀 확실한 걸 좀 들어보고 싶어서 한번 준비를 했는데,
응. 어, 머리 아파. 응. 뭘 확신해, 죽은 사람을. 이거 언제 죽었어?
최근이에요.
이게 물귀신처럼 이, 이 사람 뭐, 뭐가, 뭐가 들어왔구만.
그러니까 제가
망신살이 들어왔어. 이 사람 두려우니까 그래. 이게 경술생이 사월이면 이게 진짜 개가 개팔자야.
음, 아니 음주운전에서 그 좀 안 좋게 이렇게 되셨다 하더라고요.
응? 그래, 망신수가 들어왔거든. 어, 잘한 거야?
네, 네, 네. 그래서 멀쩡한 분이 갑자기 이렇게 작별을 했으니까 저도 되게 좋아하는 배우거든요.
어.
근데 다른 이유가 있는지 없는지.
이름이 뭐야? 알 수 있을까?
네, 송영규요.
영규?
네, 네, 송영.
이 사람이 송경규야? 송영, 송경규가 뭐 탤런트야?
네, 연예인이에요, 배우. 네.
음, 텔레비 많이 나왔어?
영화, 저는 저- 영화로만 하나 봤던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두려움이 많았네. 두려움이 많다 보니까 그냥 자기 목숨 자기가 생이별을 한 건데 순간에 포, 저기 순간에 잠깐의 그 선택이 잘못된 것 같고 올해 이 사람이 하직할 그런 운은 맞아.
음, 음,
이 사람이 망신에 올해는 완전히 다 무너져야 되거든.
음, 음,
작살이 나야 되거든. 근데 원래 팔자에도 이 사람이 음, 명을 이어갈 수가 없는 사주가 있어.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운이 너무 나쁜 시기에 가신 거지.
음.
음.